도와주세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대낙해줄 사람 없어요? TKL 차두리 금카보다 빠른 피파 대낙. 지금 구글에 검색하세요. 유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봉훈이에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2022년 2월 4일입니다. 예, 오늘은 2022년 2월 4일이고요. 오늘 또 요즘에 좀 스쿼드 좀 그 문의가 많이 들어오네. 문의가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오늘은 얼마냐 여러분들. 웬일로 욕을 안 하냐고요? 그냥 오늘은 뭔가 욕하기가 싫은 날이네. 자, <laughs> 농담이고요. 자, 오늘은 3128억 9246만 2760bp를 가지고 오신 우리 주인분의 3000억 맨시티 스쿼드 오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노선 틀겠습니다. 우리 주인분께서 맨시티 보고는 이제 약간 이성을 잃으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만약에 주인분이었어도 맨시티는 안 씁니다. <laughs> 맨시티는 안 쓰고요. 자, 그러면은 우선 스트라이커에 똥카 싫어하신다 그랬습니까? 이거는 박자. 레반 하나 써야지. 이게 좋아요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좋고 3천억이면 써도 되고, 고레츠카 BTB가 300억, BTB만 써도 되지 않아? 3천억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BTB만 박자. BTB 받고 감성 챙겨서 로벤 써달라고요? 꺼지세요. 예. 자, 그 다음에 수미 하나 더 누구 있냐? 발락은 국밥이에요 진짜. 얘는 시대가 지나도 변하지 않아. 약간 장인의 약간 가방 같은 느낌. 여기 공미에다 쓰면 나쁘지 않아. 패스 좋고 짧게 115, 긴 패스 117. EBS만 박읍시다. 아니 내가 왜 이거를, 아니면 투톱으로 가자. 내가 추천하는 게 이거잖아 요즘에. 요렇게 가가지고 여러분들 받아먹는 거야 약간. 페리시는 톱에 쓰는 게 아니라니까? 아니 왜 이러시지 여러분들? 싸움 잘하세요? 아니 톱에 쓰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아니 그래서 티어 어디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니 이게 그게 있어. 이거를 굳이 톱에 쓰는 거는 말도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자, 저는 제 대로 갈게요 그냥. 여러분들 말 다 무시하겠습니다. 밀러가 주인공이 아니라고요. 레반 따까리라고요. 예? 따까리잖아. 자, 여기다 페리시치. 존나 이네 진짜. 샤키리. 자, 이러면 급여가 여러분들 여기다 보아탱, 예. 베테랑 보아탱 6카 얼마니? 182억. 자, 그 다음 클로제 쓰는 사람들은 클로제를 성능으로 쓴다? 이건 병입니다. 예. 노미니 알라바 은카 넣고 그 다음에 이거를 토츠로 바꾸고. 그래, 이게 낫겠네 여러분들. 이게 낫네. 이렇게 가는 게 좋네요. 10, 10, 10 남으니까 노이어. 네, 노이어 라이브. 야, 노이어 라이브 급여 왜 이렇게 세? 알폰소 데이비스. 뒤벨? 뒤벨이요? 뉘세요? 그분은? 아니 무슨 골키퍼로 양발을 따지고 있냐. 진짜 지랄 한다 진짜. <laughs> 아니 심한 말 안 하고 싶은데 진짜 어쩜 저렇게 맞을 수가 있지? 여거 여러분들. 아이씨, 바로 나오지. 예, 헤나투 산치스. 예, 닥치세요. 산치스가 최고니까. 그럼 30,075억 느리다고요? 91이라고요? 이게 어떻게 91이에요 형님? 우리 선생님 눈 감고 계세요? 아이씨, 동네방네 월딱이 그냥 다 갖고 다 와서 짓네 그냥 오늘. 챔솔라피 안 쓰고 싶어요. 그냥 그 굴러다니잖아. 몸싸움 58이잖아. 50. 어? 아니 진정이 안 돼. 아니 스쿼드 할 때마다 이 진짜 다 대가리 날리고 싶어 진짜. 리베리 대가리 아니지. 리베리 느낌 있잖아. 가격 270억. 근데 샤키리가 좀 더 싼데. 이거 돈이 안 될 거야 아마 이러면은. 보아텡 은카만. 그래, 보아텡 은카만 써도 문제는 안 돼 솔직히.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매를 좀 해볼게요.
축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스탯 한번 보고 갑시다. 지금 만렙 찍은 상태 아니고 능력치 2씩 더 올라가요 여러분들. 능력치 2씩 더 올라가면은 요렇게 보면 돼 그냥. 와, 이게 나쁘지 않아 진짜. 아니 좋아 이거 말이 되냐고. 이거 윌러도 여러분들 좋다니까. 위치 선정 125 레반이랑 똑같고. 자, 페리시치 리베리. 크로스는 페리시치가 좀 좋긴 한데 커브도 나쁘지 않아서 리베리도 뭐 만렙 찍으면은 뭐 그렇게 태는 안 날 것 같아요. 커브도 빨간색 나오고. 리베리는 좀 더 이제 드리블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겠죠. 보시면은 능력치 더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고레츠카랑 발락 국밥 라인 두 명이죠 여러분. 싸움 개잘하게 생겼습니다. 이분들한테 덤비잖아요 여러분들. 산산조각 오체 분신해버립니다 그냥. 고레츠카 발락도 좋다고 소문하는데 고레츠카 오버롤이 장난 아니구나. 능력치가 그냥 죽이는구나. 자, 알폰소랑 산시스 여러분들 둘 다 빨라요. 아니 알폰소도 워낙 빠르고 산시스도 그렇게 느리진 않아 솔직히. 알라바랑 보아텡. 알라바 존나 빠르고요. 보아텡도 뭐 느리진 않고 피지컬이나 이런 부분은 이 친구가 나올 수가 있겠는데 나머지 스탯들은 노미니 알라바가 훨씬 좋다. 자, 그 다음에 마누엘 노이에르 여러분들 뭐 알죠? 뭐 여러분들 말해 뭐해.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출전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보아텡 얼굴 말벌에 쏘였냐고요? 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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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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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기본적인 세팅 좀 마무리했고요. 계정이 아예 세팅이었구나. 에이, 이런 거 여러분 산시스한테 걸리면 꼼짝 못해. 볼래 한번? 봐봐, 상대도 피하잖아. 산시스가 무서우니까 겁신하잖아. 발락. 자, 밀러 떨구고 뛰죠? 예, 끝났습니다. 예, 레반 박스 안으로 안 들어가. 여기서 차버려. 주인분 어때요? 아, 레반이야 이게. 컷. 자, 내가 말씀드렸죠? 자, 크로스각 나오죠? 밀러. 좋다니까 위치 선정. 와, 야, 근데 이게 위치 선정 존나 똑똑하다 금방. 뭐냐 밀러? 아, 오케이. 아, 근데 레반 이건 진짜 좋긴 하네. 와, 이거 진짜 좋다 여러분들. 구라 아니고. 천대형님 어서오세요. 얘 크로스도 돼 여러분들. 어이구 까비. 와, 존나 좋다 진짜 팀. 아, 뭐야, 아니, 어디까지 가 있냐나. 아유 씨. 마치 여러분들의 첫사랑 같네요. 멀어지네. <laughs> 아, 레반이 체감도 좋구나. 밀러 안 좋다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하는 양반들이야? 어림도 없지. 접어버리지 그냥. 어떠? 3터치 룰렛으로 빤스 베낀 다음에 2C로 더 베껴. 자, 밀러 접고 힐 플릭. 속인 다음에 멈췄다가 다시 가. 일단 반대편에 레반 기다리니까 뭐야? 왜 너가 받아? 자, 한 번 더. 나와. 나와. 아, 얘 안 나와. 악의적이야 약간. 아, 얄밉게 하네 피파를. 아니 이거 친선 경기 맞아요? 이렇게 해도? 잠깐만. 에라 못 참겠다 이씨. 예, 레반. <laughs> 예.
봉훈존, 아, 베리시치. 와, 레반 이거 훈련 코치 없는 거 맞아? 야, 정신 나갔다 너. 야, 진짜 좋다. 열렸다. 야, 밀러도 진짜 좋네. 봐봐, 이거 밀러도 이렇게 크로스 넣으면 된다니까? 이게 위치 선정 뒤진다. 이야. 죽였죠? 예. 제 아무리 LH 그거여도 여러분들, 내가 안 지지, 여러분들. 아, 뭐야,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added time.
아, 씨, 졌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예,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예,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우리 맡겨주신 주인분 잘 쓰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